저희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자주 해주시던 밥도둑 땡초 다대기가 있는데 요게 진짜 별미거든요. 10분도 안 걸려요. 요거는 좀 맵싹해야 맛있어요. 땡초로.
홍고추는?
홍고추는 색감용입니다. 칼로 다 다지면은 손가락이 너무 아리니까 저는 초퍼 쓸 거예요. 약불에 멸치를 살짝 덮을게요. 요렇게 하면 멸치 비린내도 날아가요.
어우, 매워.
요렇게 시련을 좀 겪어야 맛있는 땡초 다대기를 먹을 수 있어요. 벌써 끝났어요. 완전 밥도둑. 와, 요렇게 맵고 짭조름하면은 알죠? 밥 무한으로 들어가는 거. 요렇게 흰밥에 요거를 그냥 먹을 수 없죠. 이렇게. 매콤한 거 땡길 때는 진짜 요만한 게 없다니깐요.